그래서 우리 클라이언트하고도 우리 그 라포 형성도 당연히 하겠지만은 어 혹시 이것 불러도 되나요? 문화를 서로 간에 소통을 하는 게 굉장히 이제 중요하거든요. 음. 이제 안 되면 이거 어떻게 에, 이것도 이제 고르카라는 그 부족의 에, 거기는 모계사회입니다.
목에.
예, 모계사회인데 어, 이게 문화 충격이나 또는 우리 클라이언트하고 어, 이제 정신 지체도 있을 것이고 육체적으로 불편한 분도 계시고 이런 분들을 이제 저희들이 모시고 어르신을 모시고 이제 사례관리뿐 아니라 뭐 여러 가지를 하게 되면은 그분에 대한 이해도와 서로 간의 교감 또는 그 이런 소통, 이게 굉장히 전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보면은 우리가 상상을 못하는 게 여자들은 수염이 안 나요. 호르몬 때문에. 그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이 있는데요. 그런데 이분들은 여자인데도 가슴 보시면 여자예요. 수염이 나요. 여잔데. 그래서 아마 그건 유전적인 형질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하일랜드에 있는 부족들인데 이게 이제 그 파라다이스 버즈입니다. 극락조라는 게 여기만 있습니다. 전 세계에. 그래서 저는 극락조 다 뻥인 줄 알았는데요. 실제로 극락조가 있습니다. 요게 극락조 털입니다. 그래서 여자들이 힘이 굉장히 센 모계사회입니다. 이제 고르카 저 히리모알레 싱싱 페스티벌 하는데 거의 한 일주일 동안은 일 안 합니다. 춤추고 먹고 마시고 노는 것밖에 안 해요. 이거는 제가 <clears throat> 오래됐습니다. 한 삼십 년. 그 카리타스 어, 수녀원이라는 한 분은 제일 오른쪽으로 계신 분은 중국 분이세요. 일이 있었고요. 이게는 우리로 말하면 이제 미스 코리아 그런 셈이에요. 축제 때 에, 미스 코리아 뽑아요. 보면 뭐 하네마도 하네마모라는 그 미스 코리아 진선미 뭐 그런 부족들인데 주로 하일랜드에는 먹고 살 게 없어서 전쟁이 예, 자주 일어납니다.
이것도 이제 하일랜드의
그 당시에 삼십 년 전에 전쟁이 많이 일어나요. 그러다 여자들을 다 뺏어가요. 뺏어가서 데리고 살다 애기 놓고 살다가 그쪽에 힘이 부족이시면 또 다시 데려가요. 그래서 아버지가 굉장히 여러 사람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아이들. 요거는 이제 트로브리안드라는 섬에 에, 그 문화 인류학의 시조가 여기서 출발했어요. 그 말레노프스키라는 어, 영국 사람이 아, 그 트로브리안드라는 파푸아뉴기니아에 가서 거기서 오 년 동안 문화 인류학에 관련된 기초를 썼어요. 그래서 그 학문이 여기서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어, 했습니다. 아, 이거는 그 저 바나나는 아니고요.
아,
바나나 아니고, 아이 참 여기 실습생 잘라야 되겠네.
아이스크림에 들어가는 예, 에, 이건 그 시체를
바나나 아니에요.
어, 어머.
이렇게 에, 걸쳐 놓는데요. 한 백 년 정도 됐어요. 그런데 발톱까지 그대로 다 있어요. 이것도 하나의 문화인데요.
근데 저 어떻게 아, 그렇게 안 썩죠?
에, 그게 이제 칠 부 능선에 그 공기가 굉장히 건조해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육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그리고 신선하고 이래서. 그래서 백 년이 됐는데 저기 들어가는데 이십 불을 줬어요. 그 자기 조상 때문에 후손들이 먹고 살아요.
네.
관광으로. 이제 타로라고 우리로 말하면 토란 뭐 그런 것들인데요.
도라에몽.
뭐 그 당시
아니 백 년 동안에 안 썩을 리가 없는데 다.
이건 로컬 마켓이고요. 이거는 관광 간 건 아니에요. 놀러 간 게 아니고 이 삶의, 예, 일상적인 삶에, 예, 저렇게 불 떼서 먹고 살고 정글에서 자고 뭐 일주일간, 어, 그 모래밭에서 사고 이랬었어요.
일상이, 아, 멋있다.
그래서 그러다가 호텔에 삼 성급 가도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 사람이 마음이라는 게 오 성급에 사다가 모래밭에 보내면요 다 컴플레인해요. 그래서 우리가 클라이언트를 모시고 할 때도 그런 기본적인 마음을 가지고 계시면은 뭐 괜찮아요. 이것도 아까 그 부족하고 조금 다른 부족들이에요. 부족이 한 칠백육십 개 정도 부족이 있습니다. 언어가 각각 달라요.
아,
예, mudman이라고 아까 처음에 말했던 뭐 그런 분들. 예, 이, 여기는 피부 색깔이 아까는 구릿빛이었는데요. 이거는 거의 블랙에 가까워요. 이게 부족이 달라요. 예, 키도 성인인데 한 백오십 정도밖에 안 돼요.
음,
다 큰 부족들 아마 유전적인 문제일 거고요.
파푸아뉴기니아, 뉴기니아.
여기는 이제 Southern, 어, 파푸아 쪽, 남부 쪽에 에, Polynesian 계통의 부족인데요. 여기는 굉장히 그 온화한 성격의 부족이라서 다양한 문화가 이 부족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그 호전적인 그 부족들은 전쟁 이걸로 먹고 사는데 이쪽에는 농사 짓고 살아요. 그러다 보니까 옷이 틀리잖아요. 옷이 좀 온화한 그런 스타일이에요. 이게 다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이제 학생들인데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정도 되는 학생들. 이건 할머니들 뭐 그 Polynesian 계통이에요. 마이크로네시아가 아니고. 여기 또 이제 그 추장이신데 이걸로 가지고 이제 뭐 사냥도 하고 뭐 그렇게 하고요. 빌룸이라는 남자들이 가방을 메고 다녀요. 여자들이 메고 다니는 게 아니고 남자들이. 여기가 이제 제가 근무하던 그 와이마라는 부족인데요. 여기에 부족이 메케우 부족하고 세 개 부족이 있어요. 이 부족들은 일 년에 한 세 번, 네 번 정도 이런 싱싱 축제를 하는데 거의 삼 일 동안 부아이라는 그 betel nut을 씹으면 환각작용을 해요. 그걸 삼 일 내내 하면서 씹고 좀 이따 보면 이런 그 이게 그 바나나 같은 plantain이거든요. 이거 바나나가 아니에요. 어, plantain인데 이걸 먹으면서 다 결혼하신 분도 계시고 이제 처녀도 있어요. 그래서 삼 일 동안 내내 어, 춤추고 마시고 먹고 그 환각제 부아이를 씹고 그러면서 이제 유대관계를 형성하고 또 싸웠던 적군하고 화해를 하고, 그러면은 삼 일간의 싱싱이 끝나면 그 성관계도 아무 여자하고 그 관계를 맺어도 문제가 없어요. 그게 우리 입장으로 보면 어려운데 얘네들은 서른 살이면요 손자가 생겨요. 보통 열다섯, 열네 살에 이제 결혼하니까. 그리고 말라리아나 이런 그 질병으로부터 그 노출되어 가지고요 많이 죽어요. 그렇게 결혼을 빨리 안 하면 이 종족이 사라져요. 그리고 왜 다른 부인들하고도 어, 성관계를 가지냐 하면, 제가 처음에는 저는 경상도 사람이라 굉장히 이 거부감이나 뭐 이게 사람이냐 뭐 이상하냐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문화에 제가 동화되어서 들어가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어, 그러지 않으면 근친, 근친혼이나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태어나는 아기들이 그 전부 다 정신적으로 이상하거나 뭐 아니면 신체적으로 뭐 코가 삐뚤어지거나 귀가 없거나 이런 그 기형아가 근친혼으로 해서 많이 생겨요. 이렇게 이제 각 부족들이 선물을 많이 가져와요. 사실 이거는 이제 바나나가 아니고요. 그 tribe 어, 부족들이 가지고 오는 어, plantain이라는 그 식용, 우리가 말하는 식용 바나나예요. 그래서 외부에서 이 부족이 싱싱 세레모니 하면은 의무적으로 선물을 가져와요. 그래서 이 파푸아뉴 부족 문화에는 주고받는 그런 선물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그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문화에는 우열이 없다. 대한민국이 물질적으로는 비록 잘 살지 모르겠지만은 이런 그 삶의 그 질이나 문화에 있어서는 열등이고 우등이라는 건 없다고 이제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어요. 여기 이 친구가 이제 독일에서 온 얀센이라는 친구인데 저랑 같이 이 근무를 했는데 아기가 하나 있어요. 아, 있는데 얘네들은 이 부족들하고 스스럼 없이 같이 동화되고 그러려고 해요. 원래 뉴기니가 독일의 식민지였어요. 그래도 이제 이 volunteer로 와가지고 이 년 동안을 가족과 같이 와서 있어요. 얘가 이제 그 딸이에요. 어, 얀센의 딸인데 뭐 거의 현지인이랑 동화되어서 같이 살고 그래요. 그런 거 보면은 우리나라의 그 폐쇄된 그 유교 문화나 이런 것이 꼭 반드시 이 글로벌화에서는 옳은 것이다. 에, 그게 육체적이든 정신적이든 또는 문화적이든 어떤 것이더라도 어, 대한민국 그만을 고집한다면은 이 글로벌화되는 이 지구촌에서 살아남기는 어렵다. 그래서 문화는 서로 조류되는 것이고, 우리가 말하는 진선미, 뭐 이게 조금씩 하네나무라는 것은 그 히리모알레에 있는 그 하나의 상의 종류 중에 하나예요.
어떤 마찬가지로
여기는 뭐 꼭 처녀가 출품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 아줌마들도 뭐 하고 그랬는데 우리가 보는 미적인 거하고 달라요. 얼굴도 못생기고 뭐 이렇게 뭐 엉덩이가 아주 펑퍼짐하면 그게 미의 기준으로 잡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주로 상을 많이 받아요. 몸매가 날씬하고 우리 박근혜 선생님 같은 분은 저기 가면은 상을 못 받아요. 어쨌거나 좀 뚱뚱하고 엉덩이가 좀 크고 이래야 받는데 그것도 문화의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부족이 달라요. 이거는 하일랜드 쪽의 부족인데요. 이 데코레이션이나 페인팅도 좀 달라요. 이게 이제 고등학교 마이노 하나에 제가 그때 강의를 이제 그 계속 갔었는데 마이노 하나는 남녀 공학이에요. 그러니까 학교 갈 때 이렇게 입고 가는 건 아니에요. 학교 갈 때는 이제 옷을 입고 가는데, 예, 이게 세리머니 할 때만 이렇게 벗어요.
음, 이거요? 어,
이것도 이제 부족이, 예, 페인팅 보면은 쟤는 어디서 왔는가 그 걔네들은 알더라고요.
아,
칠백육십 개 되는 부족 어떻게 알겠어요? 그래서 그 부족마다 독특한 페인팅과 데코레이션이 있어요.
페인팅 재료가 뭐예요?
네?
페인팅 재료가.
페인팅은 망고 껍질에서 나오는 노란 거, 그 다음에 검은 거는 숯을 태워서 검은 거, 그 다음에 붉은색은 토양 그 바위를 갈면은 그 흙에서 붉은 색깔이 나요.
아, 응.
그래서 걔네들은 한 다섯 가지 정도의 색을 천연에서 어, 용출을 해요. 얘는 우리 동네에 사는 아이인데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 그래서 한번 찍어봤어요. 이렇게 한 일곱, 여덟 명, 열 명 넣는데요. 양육하는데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왜냐하면 열 살짜리가 여덟 살 보고, 여덟 살이가 여섯 살짜리 보고, 뭐 여섯 살이 세 살 보고, 이래 안고 다녀요. 그러니까 열 명 돼도 부모가 신경 안 써요. 지들이 어른스러워요. 그래서, 어, 그런 것도 우리나라에는 대학교 갈 때까지도 엄마가 라면을 끼려주는데 그거는 자녀를 망치는 지름길이에요. 그래서, 음, 자네들은 스스로 살 수 있게끔 뭐 그런 걸 하고 있더라고요. 학, 마이노 안에 학생들이에요, 전부 다. 이건 이제 그 무역 그 행사를 하는데 이렇게 이제 조개로 이렇게 고동을 불면은 이제 스타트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애기들도 그렇고 이게 이제 망고 껍질에서 나오는 노란 색깔의 천연색이에요. 예, 천연색. 빨간 거는 이제 돌에서 뭐 한 거고, 이거는 위그라 그래가지고 가짜 머리로 만들고, 요거는 이제 그 극락조고요. 어, 제가 파푸아뉴기니 그 훈장, 수기 훈장을 하나 탔었는데 쓸데가 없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이제 두 번째 책을 이번에 냈는데, 에, 이게 이 부고, 이게 이제 첫 번째 내용은 교보문고하고 뭐 그 알라딘하고 예스이십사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제가 잘 썼다 그런 게 아니고 그 이 아프리카에 있는 어떤 정보나 이런 걸 좀 나누고 싶어서, 어, 두 권을 일 권, 이 권으로 썼습니다.
때 나는 좋대나.